삼성전자 우선주로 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
<laughs> 네, 왜 우선주로 지금 시점에 얘기 드린지는 또 이제 뭐 분기 배당이다 보니까 그쪽에 대해서 상당히 더 본주보다는 강점이 있을 거고요.
네.
차라리 삼성전자를 사시느니 제가 보기에는 우선주를 사는 게 낫습니다.
음.
배당의 메리트가 살짝 더 있는 관점과 함께 주가도 그렇게 10,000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고요.
네.
그러면은 조금 더 살 수 있죠. <laughs> 네, 그런 관점으로 봤었을 때 좀 개인적인 편의를 더 가세시키는, 네, 그런 관점인데 아마 삼성전자 이 정도 부분까지 더 왔다라고 하게 되면은
<laughs> 네. 네. 오늘 5만 원 찍었어요, 다시.
네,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일단 5만 원대가 이게 시작일까요?
돌파했어요.
저항일까요?
시작?
저는 시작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그럼 반도체 얘기 안 했었죠, 지금까지.
그죠?
한 지난주부터 반도체를 노래하고 있는 사람인데 여기서 끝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제가 뭐가 되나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아마 일단은 삼성전자는 한 53,500원 1차 저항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정도까지는 한 단계 계속 나오는 동향을 특히 10월 말이나 11월 달에 반도체 고정거래 가격 디램 중심으로 변화만 한번 나오기 시작하는 게 확인된다라고 하게 되면 아마 확인될 것 같습니다.
음. 예.
한 단계 한 대표적으로 어떤 8기가 같은 경우가 한 3달러대 안쪽으로까지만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기대감이 확 올라갈 겁니다.
음.
그렇게 되면은 그에 따른 변화가 삼성전자 쪽에서도 작용을 하게 되겠죠. 그런 관점 쪽에서 삼성전자 우선주 관심 있게 보는 전략으로 말씀드리고요. 마찬가지로 보게 되면은 삼성전자 우선주는 지금 가격 동향을 보게 되면은 약 한 43,500원 대가 저 1차 목표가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손절가는 37,700원으로 대응한 전략에 포커스를 맞추겠습니다.